여기는 미국의 엘에이. 한 여성이 퇴근 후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렇게 샤워를 마치자 싸닥숑! 그리고 들려오는 무시무시한 비지엠. 여성은 당해버리고 말았습니다. 놀란 아들이 달려와 집안을 샅샅이 뒤져보지만 아무도 없는데요. 현관문과 창문도 안전하게 잠겨 있었습니다. 엄마, 대체 무슨 일이에요? 라고 하자! 흔들리는 하우스. 놀란 가족은 서둘러 집 밖으로 탈출합니다. 다음 날, 결국 친구 집에서 밤을 보낸 카를라와 아이들. 어젯밤 무슨 일 있었어? 나 당해버렸어. 누구한테? 무서운 비지엠한테. 비지엠한테 당해? 밤이 되자 가족들은 다시 집으로 돌아오고 조심스럽게 집안을 살펴보지만 집안은 엉망진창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들려오는 소리. 아들은 지하로 달려가고 찾았어! 이거예요! 봤죠? 그래서 누가 그랬냐고. 그러게요. 얼마 뒤 가족들은 식사를 하려 했지만 또 들려오는 비지엠. 보이지 않는 무언가가 카를라를 노리고 아들이 말려보지만 속수무책이었습니다. 아들은 라이트닝 볼트에 감전되어 부상을 입게 됩니다. 다음날 출근을 하는 카를라. 하지만 또다시 카를라를 괴롭히는 무언가. 브레이크는 말을 듣지 않고 결국 사고를 당하고 맙니다. Hello. 계속되는 이상현상에 정신과를 찾은 카를라. 자꾸 비지엠이 저를 괴롭혀요. 에? 무슨 소리예요? 비지엠이 괴롭힌다고. 헛소리 할 거면 당장 나가시죠. 오케이. 다시 집으로 돌아온 카를라는 우선 아이들을 재운 뒤 목욕을 하려고 했지만 살며시 닫히는 문. 그리고는 또 당해버립니다. 병원에선 모든 의사들이 카를라의 말을 믿어주지 않았고 해산! 어쩔 수 없이 하루 더 친구 집에서 신세를 지게 됩니다. 저기요, 거저! 친구가 남편과 외출을 하자마자 기다렸다는 듯이 뺨!
붐! 해릿! 무슨 일이야? Come on! Yo! Oh my god, 카를라! 저 옆편 내가 우리 집을 다 박살내놨어. 얘가 그런 거 아니거든? 너도 봤니? 너도 봤구나. <laughs> 드디어 믿어주는 사람이 한 명 생기고 요즘 같은 세상에 유령한테 시달리는 사람이 어디 있어? 저기 죄송한데요. 그게 바로 접니다. 어? 그렇게 우연히 만난 초자연적 현상 연구진들을 집으로 초대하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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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히 있는 일이죠. 아무래도 밤새 연구가 필요할 것 같네요. 그러시든가. 카메라를 설치한 뒤 잠이 든 연구원들. 갑자기 라이트닝 볼트가 시전되고 뒤져 이 새끼야! 그 현상을 직접 목격한 연구원들은 박사에게 보고를 올려 이 현상을 적극 조사해보기로 결정합니다. 이제 박사도 동참해 사건을 파헤치려 하고 마침 등장하는 레이저빔. 모습을 드러내라. 드디어 실체를 드러내는 유령. 뭔가 이상하게 생겼는데요. 보셨죠? 이제 조사를 마친 박사 일행이 떠나자 남자친구가 찾아왔습니다. 대체 무슨 일인데 그래 자기야? 별일 아니에요. 그럼 오랜만에 힘 좀 써볼까? 자기야, 간만에 한번 땡겨야지. 자기야, 도와줘. 알았어! 왜 폭행을 하셨나요? 제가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니라 그러니까 아이씨, 그 악령을 퇴치할 좋은 <laughs> 방법이 생각났어요. 아, 그랬구나. 이걸 이렇게 헬륨 용액으로 얼려서 깨부수면 유령도 퇴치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어떤가요? 그렇게 악령을 퇴치하기 위해 대학 연구진들을 총동원한 박사는 집과 똑같은 모양의 세트를 만든 뒤 이곳에 악령을 유인하자는 작전을 세웁니다. 하지만 정신과 전문의는 비과학적인 일이라며 깽판을 부리기 시작하고 아, 짜증나. 실험을 지켜보는 전문의. 마침 등장하는 악령. 눈치 빠른 악령은 헬륨 버스터로 카를라를 공격합니다. 안돼, 씨발, 얼어 죽겠어! 급히 대피소로 몸을 피했지만 아무 도움도 안 되는 대피소. 그 상황을 정신과 전문의와 원장도 직관하고 있었습니다. 이게 뭐야? 좋다, 이 악령 새끼야. 더 이상 악령을 겁내지 않는 카를라. 네가 아무리 내 몸을 노려봤자 내 몸은 내 거야. 그러자! 홀샷! 급히 카를라를 구해내는 전문의.
그렇게 악령을 가두는데 성공하는 듯 싶었지만 금방 얼음을 깨고 탈출해버리는 악령. 어, 어, 맙소사. 보셨죠? 얼마 뒤 카를라와 가족들은 이곳을 떠나 텍사스로 이사를 가기로 결정하고 카를라. 문을 열자! 반겨주는 가족들. 그리곤 이 영화가 칠십육 년 실제로 일어난 일을 바탕으로 만들어졌다는 말과 사건의 주인공인 카를라 모런이 그때의 공포를 잊지 못한다는 멘트를 보여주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끝! 이 영화는 천구백팔십일 년 작품으로 원제는 The Entity, 국내명 심령의 공포라는 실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영화입니다. 당시 적절한 특수효과와 살벌한 비지엠으로 관객들에게 공포감을 심어줬던 유명한 작품으로 지금 봐도 볼만한 요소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여담으로 적나라한 노출신이 많아 그대로 올렸다간 영상이 삭제될 수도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전부 편집되었으니 영화가 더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본편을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상 영화 심령의 공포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빰! 붐! Hit it! Come on! Yo!